문재인 정권은 도대체 중매쟁이 매파 노릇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문제들을 잡겠다고 하는 것인지 어처구니가 없을 따름입니다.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오늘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했습니다. 마이크 펜스 미 부통령과 김여정 북한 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일 부부장의 청와대 회동이 불발된 사실을 거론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풀이하자면 밥상 차리는 것 갖고는 안 되고 밥을 떠먹여줘야 한다라는 뜻 같은데요. 자, 그럼 완결을 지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두 살 먹은 어린아이도 아닌 양쪽에 밥을 떠먹여주는 비법이 뭘까요? 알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색다른 시선 김종배입니다는 오늘도 우직하게 하루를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뉴스 따라 읽지 않고 따져 읽습니다. 시사통과 똑기자의 뉴스 해부.
네, 티비에스 보도국의 양아람 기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첫 소식 가볼까요?
네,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 사태를 방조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었죠. 우병우 전 청와대 민정수석에게 법원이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를 했습니다. 어, 오늘 이제 뭐 뒤에 이어지는 인터뷰에서 조목조목 짚어주실 건데요.
네네. 음흠.
저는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어, 재판부의 판결 중에서 딱 한 문장을 꼽아볼 텐데 우 전 수석이 잘못했는데 전혀 반성하지 않고 있다.
네. 네. 음.
예, 재판부의 판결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 우 전 수석 측은 판결문을 검토한 뒤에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네. 네.
어, 이번 판결에 대해서 이제 더불어민주당 법원의 판결을 존중한다고 밝혔고요. 어, 바른미래당과 민주평화당은 국민 정서에는 좀 못 미치는 판결이다, 아쉽다 이런 평가를 내놨습니다.
형, 형이 가볍다는 뜻인가요?
그렇죠.
예.
정의당도 이제 실망스럽다고 밝힌 상태고요.
음. 음, 음. 네네.
자유한국당은 공식적인 논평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네.
오늘 법원이 선고한 징역 이 년 육 개월, 그런데 이제 앞서 검찰이 구형한 형량은 팔 년이었습니다.
네, 이 뉴스앱 끝나는 대로 이 판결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죠.
네, 한국 지엠 사태와 관련해서요. 김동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어, 삼 대 원칙을 제시하면서 이에 따라서 대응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첫째는 한국 지엠 정상화를 위한 대주주의 책임 있는 역할이 필요하다.
네네. 음흠.
어, 또 둘째는 구조조정 원칙에 따른 주주, 채권자, 노동조합을 포함한 모든 이해관계자가 고통을 분담해야 한다. 그리고 셋째는 응급처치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어, 지속 가능한 경영 정상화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뭐 먹튀할 수 있다.
네네.
뭐 이런 지금 의혹들도 제기가 되고 있잖아요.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김 부총리는 오늘 고형권 기재부 일 차관이 지엠 측과 만났는데 이런 원칙을 이제 제시를 했고 지엠 측에서 합리적이라는 반응을 보였고 또 실사도 성실하게 받겠다 이런 입장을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음, 그래요?
네, 김, 김 부총리는 이제 정부의 입장, 우선은 실사가 전제돼야 그 이후 상황을 말할 수 있는 거다.
음.
이제 이런 입장을 보였는데요.
네. 예.
미리 예단해서 얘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정리하면 일단 먼저 실사부터 하자라고 하는 우리 정부의 입장을 관철을 시켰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대책은 그 다음이라는 거고요.
네.
네. 자, 다음 소식은요.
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큰딸 어, 이방카 백악관 선임 고문이 내일 방한합니다.
네.
어, 이방카가 이제 내일 한국에 도착해서 청와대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만찬을 하고요.
네.
어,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를 관람하고 또 폐회식에 참석한 뒤에 이십육 일에 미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일정을 어, 어, 할 예정인데요.
네.
이방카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미치는 그런 영향력이 크다는 점을 감안할 때 청와대도 지금 이번 이방카의 방한에 굉장히 공을 들이는 모습입니다. 어, 문 대통령과 이방카의 만찬 장소 상춘재가 어, 해외 정상급 손님이 올 때 접견 장소로 활용되는 곳인데요.
네. 네.
어, 정부가 이제 이방카를 통해서 남북 정상회담이나 북미 대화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제 확인하고 또 우리의 입장도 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네.
어, 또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 폐회식 때 미국 대표단과 함께 북한 고위급 대표단도 참석할 예정이어서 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음. 피는 물보다 강하니까 혈류를 개선하겠다 이런 뜻인 거죠.
네.
그런 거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실리가 우선이니까요. 네.
그렇죠.
자, 다음 소식은요.
네, 검찰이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을 다시 부를 예정인데요.
네.
이번 주 중으로 김관진 전 장관 측과 이제 소환 일정 조율할 것이라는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음, 근데 김관진 전 장관을 다시 소환하는 이유가 궁금한데 저번에 이제 법원이 구속 적부심에서 풀어줬잖아요. 이때 범죄 성립 여부에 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런 이유로 풀어줬는데 그러면 더 확실한 증거를 잡았기 때문입니까?
그렇죠. 네.
아니면 이거와는 다른 혐의를 잡았기 때문입니까?
네, 이번에는 이제 다른 혐의인데 사이버 사령부의 그 정치관여 활동에 대해서 국방부가 자체 조사를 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그 조사 결과를 축소하고 은폐하는데 이제 김 전 장관이 관여했다 이런 혐의입니다.
음, 네.
어, 장관으로서 직권을 남용해서 부당한 지시를 했다 이건데요.
네네.
어, 군 사이버 사령부가 댓글 작업을 한 게 이제 대선이 있었던 이천십이 년이었습니다.
네.
그 이듬해 이제 관련 의혹이 제기돼서 국방부가 수사본부를 꾸리고 조사를 했고요.
음. 네.
그때 이제 이태하 심리전단장과 요원 열 명이 독자적으로 벌인 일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당시 그 조사 과정에서 사이버사 심리전단이 조직적으로 개입했다.
네.
독자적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개입했다.
음.
이런 진술이 나왔는데도 김관진 전 장관이 이 진술을 없었, 없었던 것으로 그러니까 묵살했다는 거죠.
네. 음.
게다가 이 진술을 받아냈던 헌병 수사관도 조사에서 배제시키도록 했다. 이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뭐 청와대 얘기도 나온다던데 그건 무슨 이야기예요?
예, 이제 방금 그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 개입 혐의, 이거는 이제 이태하 전 심리전단장 등이 독자적으로 했다. 이게 이제 국방부 결론이었는데요.
네.
이태하 전 단장을 이제 구속 수사할지 이 여부에 대해서 김관진 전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가서 뜻을 확인하고 오라, 이렇게 이제 당시 조사본부장 등에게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음.
이래서 이제 청와대 얘기가 나온 건데요.
네네. 예.
청와대 요구에 따라서 이제 이 전 단장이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은 것으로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음. 자, 근데 그럼 이 혐의는 어떻게 확인을 한 거예요?
어, 당시 이제 국방부 수사본부에 참여해서 뭐 축소 작업, 은폐 작업에 가담했던 수사본부장 김모 이제 대령과 부본부장 권모 중령이 이미 이제 지난달 말에 구속이 됐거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김 전 장관의 직속 부하였죠. 백낙종 당시 조사본부장도 이제 지난 구일에 구속이 됐는데요. 이 백낙종 전 조사본부장이 최근 검찰 수사에서 김관진 장관이 사이버사 수사 방향을 직접 지시했다.
음흠.
이렇게 이제 진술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다시 소환돼서 조사를 받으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김관진 전 장관에서 끝나는지 아니면 그 윗선으로 가는지가 저는 정말 궁금한 게 이게 마지막 퍼즐이에요.
네.
어떤 점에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줄 아십니까?
음. 네.
자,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세 갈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하나가 다스 비비케이, 그다음에 또 하나가 국정원 특활비, 또 하나가 그러니까 군 사이버 사령관이었습니까?
네. 특, 특활비가 있었고요. 네.
근데 앞에 두 개는 이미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결론은 거의 나왔어요.
네.
국정원 특활비에 대해서 공소장에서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에 대한 공소장에서 뭐라고 밝혔습니까? 주범이라고 규정을 했고, 그다음에 그 다스 관련해서는 다스의 실주주다, 이런 표현을 적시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렇죠. 거의 향해서 지금 다다르고 있죠.
이제 남은 건 이거 하나 남은 거죠.
네.
그래서 더 주목을 끄는 건데, 그래 최종 결론이 어떻게 나올지 저도 이게 정말 궁금합니다.
네, 궁금해집니다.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 소식으로 가죠.
네, 현직 검사 두 명이 피의자에게 수사 정보를 유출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서울 고등검찰청 감찰부가 어제 이제 추모 검사와 최모 검사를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하다가 이제 긴급 체포했고요.
네.
오늘 구속영장도 청구를 했는데요.
네.
어, 이들은 그 피의자 신분으로 수사를 받던 최인호 변호사에게 수사 정보를 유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최 변호사는 소송 의뢰인들에게 돌아가야 할 공군 비행장 소음 배상금을 이제 자기가 횡령한 혐의 등으로 수사를 받던 중이었거든요.
네. 오, 예.
예, 앞서서 이제 서울고검 감찰부가 이 최 변호사가 검사나 수사관 등과 좀 부당한 유착관계가 있었는지 이렇게 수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네.
어, 최 변호사 관련 사건에 연루된 현직 검사가 이제 꽤 여럿이고 정관계 고위급 인사까지도 지금 뭐 로비를 받아서 이 최 변호사 관련 수사가 지지부진하다, 뭐 이런 의혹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음. 네. 수사하는 사람이 수사받는 사람에게 수사 내용을 흘렸다 이런 거잖아요.
네.
한마디로 정리하면.
네.
그러면 그게 뭔 뜻이겠습니까? 알아서 피해가라는 뜻이잖아요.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어요?
아유, 네.
네.
넘어갑시다. 다음 소식은요. 음.
네, 계속 씁쓸한 얘기입니다.
네.
안태근 전 검사장 있죠. 이제 검사 성추행과 인사 불이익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이제 검찰 성추행 사건 조사단이 현직 검사 두 명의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다 이런 내용인데요.
네. 예. 네.
부산지검 이모 부장검사 그리고 이제 신모 검사가 대상입니다.
네.
해당 검사들이 이제 중요 참고인 신분으로 이제 오늘 그 이들에 대한 압수수색이 단행이 됐는데 한국일보가 보도한 내용입니다.
음, 음, 네. 네네.
어, 이 부장검사는 그 서검사가 어, 성추행 의혹 폭로했던 검사죠. 여주지청에서 통영지청으로 좌천성 인사발령을 받았을 당시에 법무부 감찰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안태근 검찰국장의 또 직속 부하였고요.
네네. 네네.
신검사도 당시 법무부 검찰과 소속 검사로 인사 업무에 이제 관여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음. 네.
검찰 조사단이 이 두 검사를 소환해서 조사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한다고 합니다.
음. 근데 좀 속도가 더딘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음.
네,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일단 뭐 진행 중이니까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아무튼 서검사의 성추행 의혹 그 폭로로 일파만파 뭐 미투 운동 확산되고 있는데요.
네.
어, 경찰이 이제 배우이자 전 대학 교수인 조문, 조민기 씨, 어, 조민기 씨의 성추행 의혹에 대한 수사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네.
충북지방경찰청이 인터넷 게시글과 또 학교 자체 조사 결과에서 나온 피해자들의 진술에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이제 수사로 전환을 한 건데요.
네.
경찰이 이제 대학 측이 진행한 진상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피해자 진술 등을 이제 검토하고요. 범죄 혐의가 드러나면 조 씨를 불러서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
네.
어, 이렇게 미투 운동이 계속 확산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정부가 성희롱 성폭력을 근절한다면서 우선 이십칠 일에 공공부문의 대책을 마련해서 발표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이제 최근 성폭력 의혹 계속 폭로되고 있는 문화예술계 그리고 뭐 요즘 학계 뭐 이런 쪽으로도 퍼지고 있는데 다른 영역에 대해서도 공공부문 대책을 먼저 발표한 이후에 어, 관계부처와 합동해서 대책을 내놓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음흠. 네. 음흠. 오. 공공부문 대책을 이십칠 일에 발표한다고요?
네.
어, 이거 주목거리인데요. 네. 자, 그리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개헌은 국민이 중심이어야 한다면서 시간이 짧지만 어, 국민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한 개헌안을 마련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네.
청와대에서 정책기획위원회 위원들과 오찬 자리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요. 시간이 짧지만 그러니까 육 일삼 지방선거 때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입장인 거죠.
음. 네네.
그런데 이제 이때 지방선거와 동시에 개헌투표 할 수 있을까? 이제 미지수입니다.
음흠. 네.
자유한국당이 지방선거와 개헌투표 동시 실시에 반대하면서 시월 개헌투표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당이 이제 개헌 저지선인 국회의원 삼분의 일을 넘는 백십육 석을 차지하고 있어서 어, 지방선거 이전에 여야가 좀 뭐 합의안을 내놓을 가능성 이건 좀 낮아 보입니다.
네네. 자유한국당 입장이 바뀌지 않는 한은 어렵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더불어민주당 김해원 대변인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뭐 영화의 제목을 좀 인용했습니다. 유월은 틀리고 시월은 맞다는 주장에 국민은 어리둥절할 따름이라면서 시월 개헌 투표는 개헌 발목 잡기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네, 자, 한 소식만 더 전해주시죠.
네, 일본 시마네현이 오늘 다케시마의 날 행사를 열었거든요. 이 다케시마란 용어 자체를 쓰는 것부터가 <laughs> 분노가 생기는데요.
예. 예.
일본 정부가 이 행사에다가 이제 차관급 인사를 파견했습니다.
음.
시마네현 측이 오늘 이제 뭐 인사말을 통해서 한국이 다케시마 점거를 기정사실화하려는 움직임을 강화하고 있다고 말했다고 이제 교도통신이 보도를 했는데요.
네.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여기에 이제 더해서 다케시마는 역사적으로도 국제법상으로도 명확하게 일본 영토라면서 이런 입장을 적극적으로 표명하는 의미에서 정무관을 파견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우리 외교부가 이제 성명을 내고 일본 정부가 독도에 대한 부당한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강력히 항의를 했고요.
음. 네.
당장 부당한 주장을 중단하고 음. 역사를 겸허히 직시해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참, 그러니까 이제 그 일본 아베 정권의 속셈은 뻔한 거잖아요. 독도를 국제 분쟁화하겠다.
네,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강력히 반발하고 우리가 반발을 하면은 사실은 말려 들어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가만히 보자니 열불 터지고 열불이 아니지 천불이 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그렇죠. 묘수가 있을까요?
아휴, 아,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우, 그냥
한번 좀 지르시죠.
마치겠습니다. <laughs> 자, 뉴스해부 이렇게 마무리하고 양아람 기자와 인사 나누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